옛날 옛적 깊은 산속 안개로 감싸인 마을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곳엔 슬픔을 품고 사는 여인 다니가 살고 있었지요. 남편은 전쟁터에 나가 돌아오지 않았고 남은 것은 아들 하나와 끝없는 가난뿐이었습니다. 눈보라치는 밤 초라한 오두막 안에 여인 다니와 아기가 추위에 떨고 있었습니다.
엄마, 배고파.
금방, 금방 끓는다. 조금만 기다려. 우리 아들. 이 아이가 없었으면 나도 벌써 무너졌을 텐데. 천천히 먹어. 아직 뜨거워. 그나마 남은 마지막 쌀이야.
그날 밤 다니는 아이의 입술이 푸르스름하게 변하는 걸 보고 더는 기다릴 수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옛 전설에 따르면 마을과 산 사이에는 신령한 금줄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 줄은 인간이 넘지 말아야 할 경계였고 그 너머는 도깨비와 귀물들이 사는 세계라 불렸지요. 도깨비든 귀신이든 상관없어. 내 아이만 살 수 있다면?
다니는 평생을 이 금기를 지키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니는 그 선을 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들을 살릴 수 있다면 목숨도 기억도 기꺼이 내놓을 수 있었기에 금줄을 넘는 순간 차가운 기운이 그녀의 몸을 휘감았고 나뭇잎조차 숨을 죽인 듯 고요한 숲이 그녀를 삼켜버렸습니다. 산은 깊었고 길은 지워져 있었지만 다니의 걸음은 단 한 번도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아들을 살릴 단 하나의 희망을 따라 걷고 있었으니까요. 이곳은 인간이 감히 다가서지 못하는 금기의 중심. 살아있는 자는 쉽게 찾을 수 없고 찾더라도 대가 없이 나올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인간이여, 이곳에 어찌 왔느냐?
제 아이 좀 살려주세요. 제 목숨도 기억도 무엇이든 드릴게요.
도깨비는 오래된 혼처럼 다니의 영혼을 들여다보았고 그 안에 담긴 절박한 사랑과 희생을 보았습니다.
웅장한 느낌.
사람이 무언가를 간절히 바란다면 그만한 대가도 감수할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하느니라.
도깨비에게서의 소원은 공짜가 아닙니다. 인간이 품은 욕망은 언제나 뭔가를 앗아가게 되어 있었죠.
웅장한 느낌. 넌 이 아이를 완전히 잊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아이 역시 널 모르게 되겠지.
그래도 아기가 살아만 준다면 괜찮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단 하나입니다.
도깨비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그 고요 속에서 묘한 연민이 스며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인간의 진심에 흔들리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대가는 곧 실행에 옮겨졌습니다. 기억이 사라지는 고통은 없었지만 마음의 허기가 시작되었지요.
이름을 지우겠다.
이름은 곧 존재입니다. 이름을 잃는다는 건 자기를 잃는다는 뜻이었죠.
윤, 이.
눈을 뜬 단이는 멍한 눈으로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그녀는 왜 이곳에 왔는지도 왜 눈물이 나는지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마음 깊은 곳이 허전했습니다. 그날 이후 단이는 마을로 조용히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아이에 대해 말하지 않았고 누구도 더 묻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늘 무언가를 잃은 듯한 눈빛이었지만 평소와 다름없이 밭을 일구고 바느질을 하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다만 해마다 첫눈이 내리는 날이면 단이는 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무슨 연유인지도 모른 채 마음속에서 무언가 울컥 솟아올라 절을 올렸고 또 절을 올렸습니다.
왜 이 자리에만 오면 가슴이 저릴까?
그녀는 알지 못했지만 그날의 기억은 지워진 것이 아니라 가슴 어딘가에 봉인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름도 고향도 알 수 없는 청년이 마을에 나타났습니다. 말수가 적고 눈빛이 깊은 그는 사람들의 호기심을 샀지만 어느 누구와도 쉽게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저 청년, 눈빛이 사람 같지 않아.
도깨비 자식이라던데.
그래도 혼자서 산속을 돌아다닌다지 뭐야.
올해도 오시겠지요, 어머니.
청년은 마치 이 마을에 꼭 와야만 했다는 듯 눈 오는 날마다 산 어귀를 찾았습니다. 마치 누군가와 약속이라도 한 듯이. 도깨비는 그를 외롭게 키우지 않았습니다. 직접 지은 흙집에서 따뜻한 죽을 끓였고 사람 사는 법을 알려주려 애썼습니다.
나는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부탁을 받았다. 살려달라는 간절함. 그 순간 내가 더 인간 같았다.
도깨비는 청년에게 매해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사람이 되길 원하느냐?
청년은 매번 대답했습니다.
기억은 없어도 마음이 기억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날도 변함없이 첫눈이 내렸습니다. 단이는 이상하게 가슴이 두근거려 예정보다 더 일찍 산을 찾았습니다.
그리움에 찬 느낌. 오셨군요, 어머니.
당신은 누구죠?
어릴 적 산 너머에서 자랐습니다. 도깨비가 어머니가 절 맡기셨다고 했어요.
너 혹시 윤희?
마치 기억이 한꺼번에 물밀듯 돌아오는 듯한 느낌. 이름을 잊었어도 눈빛과 온기는 가슴이 먼저 알아보았습니다. 청년은 도깨비와의 세월 속에서 두려움을 이기고 기다림을 배웠습니다.
사람을 믿는 법을 배웠고 기다리는 법도 배웠습니다. 당신이 떠오르는 계절이 오면 가슴이 시렸어요.
마을 사람들은 둘을 멀찍이서 바라보며 무엇이 바뀌었는지 모른 채 따뜻하게 지켜봅니다.
마음은 널 잊은 적 없었단다.
전 매년 당신이 절 찾으러 오길 기다렸어요.
사람들은 처음엔 의심했지만 청년의 진심은 빠르게 전해졌습니다.
늙은 아저씨의 소리. 도깨비 피? 피가 뭔 상관이야? 우릴 돈 건 저 청년이잖아.
청년은 처음으로 사람들과 웃으며 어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잘 자라주었구나. 이젠 네 세상으로 가렴.
그는 말없이 사라졌지만 마음만은 오래도록 그 자리에 머물렀습니다.
내 아들. 돌아왔구나.
마을은 예전과 같았고 두 사람은 전보다 더 가까워졌습니다. 사람이 버린 걸 도깨비가 주었고 사람이 잊은 걸 마음이 기억했다. 그날 사람과 도깨비 사이엔 이해와 사랑이라는 조용한 다리가 놓였습니다.
차분하고 나긋한 목소리. 자기 전 듣는 이야기, 도깨비에게 아들을 맡긴 여인이었습니다. 이제 편안히 따뜻하게 잠드세요.